당구는 큐니. 지금 바로 다운로드.
산체스 선수에게 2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결국에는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유지를 했죠.
네, 그렇죠. 쾌조의 출발을 보여줬고, 그리고 일찌감치 다음 라운드 진출이 확정이 돼 있었던 서창훈 선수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 지금
워낙 또 어려운 상대를 만났죠.
그렇죠.
블롬달, 폴리크로노.
네. 힘겨운 싸움을 펼치고 지금 세 번째 경기에 접어들었는데,
성공.
네.
좋습니다.
비껴치기가 아닌,
이제 관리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A조에서도 에디맥스 선수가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것도 또 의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빨간 공 오른쪽으로 옆돌리기.
정확하게 들어왔습니다.
네.
출발 좋은데요. 서창훈 선수.
이번 대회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명종 선수를 상대로 더 1승을 잘 챙겼는데, 자, 허정한 선수 아직은 기회가 넘어가지 못했습니다.
연속 6점.
자, 횡단이 내려가지 않네요.
네. 이제 첫 공격 끝이 났습니다. 연속 6점으로 시작하는 서창훈. 현재 승점 3점으로 1승 1패 기록하고 있는 허정한 선수의 첫 번째 공격입니다.
자, 횡단이죠.
들어갑니다. 성공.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점수는 6대3.
두꺼운 두께로 밀어주면서 자, 공략을 잘해줬습니다.
그 이후에는 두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어요.
네, 워낙 강자들이 또 많은 조에 속하다 보니까 최원영 선수 아직까지 좋은 출발이 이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아깝게 짧게 빠지네요. 서창훈 선수 첫 공타를 기록합니다.
네, 자, 뒤돌리기 짧게 시도합니다. 얇은 두께 공략이었네요.
좋습니다. 정확하게 성공하는 허정한 선수의 공격. 들어갔습니다.
자, 키스를 내나요? 아, 비껴치기.
방향 좋습니다.
아, 네.
좋은 비껴치기로 득점 성공합니다. 아, 이렇게 브릿지가 잘 나오지 않는군요.
자, 이게 걸어치기로 하나요? 네, 걸어치기네요.
어려운 자세에서 성공했습니다.
아하하.
성공하는 허정한 선수입니다.
자, 넣어치기와 걸어치기 둘 중에 자, 우선 손이 나오는 쪽으로 이렇게 선택을 바꿔줬는데, 허정한 선수의 집념이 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깨끗하게 성공합니다. 연속 득점 좋습니다.
자, 허정한 선수가 빈틈을 찾아내면서 지금 득점을 잘 쌓아주고 있는데, 자, 지금도 진행이
좋은데요?
와, 좋아요.
잘 끌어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회전을 많이 사용하지 않으면서 짧은 스냅 같은 스트로크로 지금 이렇게 만들어냈는데, 회전이 많았더라면 이제 짧은 각 형성이 어려운 거죠. 자, 예민한 두께. 아, 네.
아, 이걸 맞춰내네요. 앞돌리기. 서창훈 선수도 인정을 하네요.
네. 그렇죠. 어떤 선수든지 잘 친 공에는 네, 나이스를 보내줘야죠. 허정한 선수 다음 모습이 지금 경기에 1세트부터 초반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좀 길 수가 있는데, 네, 성공하네요.
아하. 자, 지금 빨간 공이 좀 신경이 쓰여요. 자, 조금은 두꺼운 두께를 사용하면서 짧아지는 각도 형성 됐어요.
성공합니다. 약간은 불편했습니다만 그래도 성공하는군요.
네.
13대 8.
자, 길게 세워치기. 자, 느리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코너를 돌아 나오면 득점이 되죠.
좋습니다.
네. 자, 옆돌리기.
이게 넘어가나요?
아, <laughs> 네.
네.
아, 놓치고 마네요.
아깝게 옆돌리기
자, 더블 쿠션으로 자, 포지션까지 한번 노려보고 있네요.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네.
성공.
그렇죠. 뒤돌리기 선택을 했는데 키스의 위험이 상당히 높아요.
자, 키스 제거되고
좋습니다.
네.
득점 잘 만들어 가고 있는 서창훈 선수입니다.
사실 오히려 득점보다는 실수가 나오는 모습이 자, 어느 장면에서 나올지가 사실 궁금한 지금 경기예요.
다가오는데요. 안 맞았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세이프티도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허정한 선수 one bank.
뱅크 샷 좋죠?
네.
들어갑니다. 뒤돌리기 득점 성공.
허정한 선수가 네, 일목적으로 바꿨습니다. 빨간 공 옆돌리기.
옆돌리기 빗나가네요.
네.
아, 이렇게 빗나가는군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허정한 선수가 자, 너무 아쉬울 수밖에 없는 표정을 짓고 말았습니다.
네. 5점 차를 극복해야 되는 서창훈 선수입니다. 시간은 1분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서창훈 선수의 1세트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지금 한 점을 쳐내고 4점만 더 득점을 하면 우선 동점의 상황이 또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 서창훈 선수는 끝까지 자, 지금 열심히 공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안 맞았네요.
아, 네.
아, 이게 서창훈 선수의 마지막 공격 너무나 아쉽게 들어가지 않으면서 17대 13으로 허정한 선수가 1세트 승리했습니다.
네. 참 힘든 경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1세트는 허정한 선수의 초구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1세트 승리하면서 1대0으로 앞서가고 있는 허정한 선수입니다. 약간 긴데요. 네, 성공합니다.
네. 허정한 선수도 어쩔 수 없이 몸이 기울어지는 네, 모습이
뒤돌리기.
네, 얇은 두께로 컨트롤 해주면서 우선은 빨간 공의 위치가 아주 완벽하게 진행이 됐던 좋은 뒤돌리기였습니다.
아, 네. 1세트의 하이런 11점. 사실 초반 흐름이 서창훈 선수가 더 좋았던 것 같은데 그 이후에 하이런 11점을 기록하면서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그렇죠. 네.
득점.
짧게 성공합니다.
네. 자, 리버스.
회전 살아있고 성공했습니다.
네. 풀어냈습니다.
멋진 리버스 공격으로 득점 성공하는 서창훈.
자, 이렇게 난구풀이를 멋지게 해줬는데 다음 공 배치가 완벽하게 너무나 좋은 옆돌리기가 나와 있어요.
서창훈 선수에게는 글쎄요, 현재 2패를 안고 있는데 반전을 위해서는 이번 세 번째 경기에서 꼭 승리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득점 성공하면서 연속 득점.
자, 허정한 선수를 상대로 아주 좋은 모습이 나와줘야 됩니다.
방향 좋습니다.
네.
성공. 끌어오면서 득점 성공했습니다.
네. 이렇게 또 풀어내네요.
성공합니다.
네.
멋진 공격 성공하는 허정한. 참 허정한 선수의 활약이 오늘 기대가 되는 것이 이런 공들도 성공하면서 다음 공격 이어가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배치는 정말 난구 중에 또 난구를 허정한 선수가 풀어낸 거예요.
네. 이 공격뿐 아니라 이전 공격들에서도 참 난구를 잘 풀어갔습니다.
네.
좋아요.
다행인 건 지금 서창훈 선수에게 쉬운 배치가 안 갔다는 거죠.
들어가는데요.
네.
성공합니다.
노란 공이 쿠션에 딱 붙어 있었는데 지금 하나 풀어냈습니다.
아, 아깝네요.
그렇지만 회전 전달이 잘못되면서 짧은 각 형성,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각도로 진행이 되고 말았죠.
예. 옆돌리기 짧게 들어갑니다. 성공.
경기 운영을 하다 보니까 서창훈 선수가 지금 어깨가 굳었어요.
옆돌리기 좋습니다.
자, 플러스 짧게.
네.
성공합니다.
우선은 뭔가 조금은 해결책이 좀 더 사실 있어 보여요.
뒤돌리기 깨끗합니다. 2득점.
끝까지 뭐 경기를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자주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의 그 승리하는 기쁨도 좀 사실 경험하지는 못했지만 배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점수차가 나도 뭔가 기회가 오는 경우가 많아요.
짧게 들어갑니다. 4점째 다시 한번 가져와 볼 수 있을까요? 2분 50여 초가 남아 있습니다.
나와야 됩니다.
막혔어요. 키스가 나옵니다. 시간은 2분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서창훈 선수에게 기회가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옆돌리기. 이 옆돌리기가 기폭제가 돼야 되는 서창훈. 서창훈 선수의 이번 대회 하이런은 12점.
노란 공, 노란 공.
다시 튀어, 오, 좋습니다.
<laughs> 네.
키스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먼저 달려오면서 득점 성공.
섬세한 옆돌리기.
좋아요.
네.
마지막 기회를 살려가네요.
플러스 또 짧은가. 자, 내 공이 먼저 가는 진로. 아, 네.
성공합니다. 이제 멈췄고 타임아웃도 없기 때문에 서창훈 선수는 시간 관리 잘 해줘야 되겠습니다. 뒤돌리기 적중.
네.
그리고 서창훈 선수는 5점 차이를 극복해야 되겠습니다.
자, 틈으로. 아.
아, 노란 공을 그대로 맞고 공격 기회가 사라집니다.
네.
2세트가 끝이 났어요.
자, 뭐.